비행기를 타면 안내방송으로 전자기기는 비행기 모드를 해달라고 합니다. 그럼 제 핸드폰 비행기 돼서 날아가는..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비행기 모드는 휴대폰과 비행기 전파가 겹치는 상황에 대비해 만들어둔 기능입니다. 아니, 어차피 높이 올라가면 전파가 잡히지도 않던데 무슨 상관이지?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. 전파가 닿지 않는 높은 고도에서 우리 핸드폰은 전파를 잡기 위해 배터리를 더 소모하게 된다고 합니다. 뿐만 아니라 낮은 고도에서 많은 핸드폰이 동시에 전파를 잡는다면 그만큼 비행기와 전파 간섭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 일어날 수 있겠죠. 비행기의 장비는 ESFJ 예민함 그 자체니까요. 하지만 기내 와이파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요즘은 비행기 모드를 켜더라도 기내 서비스용 와이파이 또는 블루투스 모드에 한하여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적어도 비행 중에 심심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들 즐거운 비행 되세요.